오늘은 진짜 찐으로 가성비 좋은 게이밍 헤드폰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게 출시 당시 가격만 보면 절대 가성비라고 부르기에는 약간 어려운 제품이었죠. 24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던 제품인데 최근에 가격이 많이 할인이 되었어요. 그것도 젠하이저에서 개발한 헤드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녀석인지 한번 언박싱도 하고 제가 사용했던 후기 그리고 EQ 세팅까지 모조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전면에 헤드폰 그림이 있고 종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2년 warranty가 적혀있죠. 그리고 박스 내부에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설명서, 품질 보증서, USB dongle, 요거 단점 중에 하나인데 좀 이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제가 쓰지 않은 요 충전 케이블 그리고 본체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면 게이밍 헤드폰 느낌이 물씬 납니다. 젠하이저 감성도 한 스푼 더해진 게 느껴지죠. 약간 rugged하게 디자인되었으면서도 투톤의 색감을 살려 미래적인 느낌도 잘 녹여낸 것 같아요. 좌우 거의 이 정도의 길이 조절이 되는 헤어밴드를 갖추고 있고요. 제가 엔간한 대두지만 또 파마도 해서 더 커 보이지만 <laughs> 착용을 했을 때 모습은 이렇게 좀 거대한 느낌은 있죠. 측면에서 봤을 때도 좀 거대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밖에서 착용할 게 아니잖아요. 뭔가 넓게 크게 제작된 건 되려 좋다고 느껴집니다. 착용감도 상당히 좋고요. 헤어밴드의 유연성이며 텐션 모두 만족하는 수준이에요. 헤어밴드의 쿠션도 메쉬 소재를 사용해서 장시간 착용했을 때 통기성이 괜찮은 편입니다. 원래 헤드폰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잖아요. 장시간 착용했을 때 덥다 이런 거, 그런 부분도 많이 보완한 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어컵에 이 이어 쿠션도 보시면 측면에는 인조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지만 피부에 닿는 부분은 이렇게 벨벳 소재로 마감을 해서 착용을 했을 때 부드럽기도 부드럽고 땀도 덜 차는 느낌이 있어요. 인조가죽은 좀 쩍쩍 붙잖아요. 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285g으로 크기 대비 상당히 가볍죠. 배터리 타임 대비 가볍기도 해요. 장시간 게임 하시는 분들도 저는 충분히 만족하면서 사용할 만한 착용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입력 단자를 보면 하나밖에 없죠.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을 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큰 단점 중 하나라고 보는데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점은 요거 지금 저한테 협찬해 주신 필스전자 측에서는 사은품으로 마그네틱으로 변환해서 충전할 수 있는 이런 케이블을 동봉해서 줍니다. 딱 붙여주시기만 하면 충전이 되게끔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충전도 저는 방금 처음 했습니다. 이게 배터리 타임이 총 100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2시간씩 사용해도 한 달 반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배터리 확인해 봤는데 한 달 동안 30%가 남았더라고요. 그리고 측면을 보면 로고와 함께 이렇게 거대한 볼륨 조절 다이얼이 붙어 있습니다. 사실 헤드폰 쓸 때 음량 조절 많이 하게 되잖아요.
빠르게 조절할 수 있게끔 큼직큼직하게 들어간 건 아주 좋았다고 느껴졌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마이크가 있는데요. 꽤 거대하고 길죠. 뭐 입 앞에 위치하기에도 좋게 중간에 flexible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위치해 있고요. 사용하는 방법도 직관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내리면 켜지고 올리면 음소거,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듣고 계시는 게 GSP370의 마이크 성능이고요. 상당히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요거 모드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뭐 깨끗한 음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변경해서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노이즈 게이트를 조절해서 외부에 들리는 노이즈도 깎아줄 수도 있고요. 노이즈 제거라는, 그러니까 노캔 성능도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걸 통해서 키보드 소음 같은 걸 줄여줄 수 있죠.
연결 방법은 무선으로 연결이 되고요. FPS 게임하기에도 충분한 반응 속도를 보여줬어요. 뭐 이 부분은 걱정 안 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음질 이야기를 좀 다뤄볼 건데요. 우선 기본적인 음질은 젠하이저답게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물론 음악 감상용 헤드폰과 비교할 정도는 아니지만 가격대를 생각하면 그냥 이거 하나 사서 게임, 영화, 음악 감상 모두 해도 될 정도로 음질은 뛰어난 편이에요. 10만원 이하대 헤드폰으로는 거의 최고 수준의 음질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EQ 세팅도 자세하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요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2.0 채널만 해도 기본적인 공간감 표현 능력은 아주 좋습니다. 상하 구분이 가상 7.1보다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적의 발걸음이나 총소리 위치를 잡는 건 충분한 수준이었고요. e스포츠로 세팅을 했을 때는 소리를 놓치는 일은 거의 없었어요. e스포츠 세팅의 주파수 대역을 보시면 저음은 낮추고 고음을 높인 세팅이죠. 우리가 보통 소리를 통해서 방향을 느낄 때 저음보다는 고음을 통해서 위치를 알아채게 됩니다. 저음은 주파수의 변화도 알아채기 힘들고 진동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정확한 방향을 찾아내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방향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고음을 높인 세팅을 하게 되죠. 물론 요게 단점이 있다면 발걸음의 구분은 살짝 떨어질 수는 있긴 해요. 하지만 방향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는 더 좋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7.1 채널로 설정하게 되면 반향이라는 옵션이 활성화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소리는 진동이고 사물이나 벽에 부딪히면 반사가 되죠. 이걸 반향이라고 하는데 이 효과를 줘서 공간감을 더 뛰어나게 표현해 주는 겁니다. 확실히 상하 구분은 스테레오 세팅보다는 더 좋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대신 2.0 세팅보다는 조금 음질이 떨어지는 감도 있고요. 반향을 너무 높이게 되면 공간감이 되려 좁아지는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배그할 때는 2.0 채널로 뭐 e스포츠나 플랫으로 놓고 주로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 7.1 채널 같은 경우는 공간감이 더 중요한 그런 컨텐츠를 할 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취향이고요. 뭐 본인에게 맞는 세팅을 딱 찾아서 여러 시행착오도 한번 겪어보고 그렇게 사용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음질은 이렇게 넘어가고요. 이제 그럼 종합해서 결론을 내보죠. 사실 출시 가격이 24만 9천원일 때는 마냥 추천하기 어려운 모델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수한 음질과 낮은 delay, 마이크 성능, 100시간의 배터리 타임 등 장점도 많긴 많죠. 하지만 그동안 또 많은 경쟁 모델들이 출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24만원대라고 하면 뭐 고려를 해서 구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가격이 많이 다운되었죠. 89,000원, 뭐 9만원, 10만원 이렇게 구매한다고 하면 충분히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게이밍 헤드폰만 아니라 일반 멀티미디어용 영화나 뭐 넷플릭스, 플스 뭐 이런 데 사용하실 헤드폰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한 15만원 해도 사겠는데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그러니까 89,000원이라면 빠르게 행사할 때 득템해 보시기 바래요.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봐요. 똥바.